사풍이다. 이야, 최고의 곤충 사슴풍뎅이. Good. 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많아. 자, 만천이 오늘 야외에 나왔습니다. 왜 나왔게요? 바로 사슴풍뎅이. 이 시기에 핫하죠. 사슴풍뎅이를 한번 채집하러 나와봤습니다. 만천 구독자 여러분들이 사슴풍뎅이 언제 나오나요? 해서 알겠습니다. 한번 시간 내서 야외에 나와봤습니다. 과연 사슴풍뎅이가 있을까요? 채집하면은 동영상을 이어갑니다. 하하. 자, 바나나 트랩의 첫 사슴풍뎅이 수컷이 날아와 주었습니다. 이곳 제천 지역은 뭐 사슴풍뎅이가 막 버글버글 하진 않지만 이렇게 간간히 있습니다. 많은 곳에 가면은 여기에 막 그냥 수백 마리가 붙어있는 그런 장관도 볼 수가 있죠. 하지만 이곳은 그냥 딱 필요한 만큼만 날아오는 그런 지역입니다. 어쨌든 간에 사슴풍뎅이 게트 시작했습니다. 하하, 좋습니다. 야, 이곳에는 그래도 수컷들이 잔뜩 붙어 있긴 하네요. 근데 왜 암컷이 없는 거야? 암컷이 더 좋은데. <laughs> 어쨌든 간에 이렇게 바나나 트랩을 사용하면은 이렇게 사슴풍뎅이들이 날아오기 시작합니다. 이야, 많다. 좋습니다. 이야, 드디어 짝짓기 하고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나무진에, 그러니까 바나나 트랩에 온 건 아니고요. 그 근처에서 지금 종족 번식에 애를 올리고 있는 사슴풍뎅이를 만났습니다. 이야, 이 녀석들도 큰 놈들이 암컷을 차지하나. 허허. 어쨌든 간에 멋진 장면입니다. Good. 멋있다 진짜. 최고의 곤충입니다. 자, 오늘 사슴풍뎅이 채집 대성공입니다. 최고의 곤충입니다. 멋있다 정말. Good. 아하, 암컷과 대치 중 딴 수컷이 오니까 쫓아버리는군요. 자식들. <laughs> 아니, 끝까지 쫓아가. 그만해. 해가 쨍 하면은 사슴풍뎅이들이 엄청 날라옵니다. 야, 여기도 한 수컷만 5마리, 암컷은 다 어디 간 거야? 자, 멋있죠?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 사풍이. 근데 풍뎅이야 꽃무지인데. 헤이, 어쨌든 간에 멋진 곤충입니다. Good. 아, 바로 이 장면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슴풍뎅이입니다.
이게 옛날에 책에 나오는 그런 장면들이죠.
사슴풍뎅이. <laughs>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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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laughs>
개체수가 많은 거야. 그러니까 한낮에 이렇게 떼거지로 날아다니네.
진짜 많네요.
이야, 진짜 많습니다.
계속 와요, 계속.
와, 최고다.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채집을 했습니다. 사슴풍뎅이가 필요하신 분은 어디로? 만천으로 고고 하시면 됩니다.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이야, 정말 멋진 곤충입니다. 자, 필요하신 분은 만천으로 오십시오.
사슴풍뎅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먼저 오시는 분이 큰 놈을 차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암컷은 많지가 않아서 먼저 오시는 순으로 판매토록 하겠습니다. 와, 멋진 곤충입니다. 최고의 곤충 사풍이 Good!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